광야를 앞에 둔 백성에게라는 말씀의 제목으로 여러분과 함께 은혜를 나누고자 합니다. 민수기서의 원래의 제목은 이 Numbers라고 하는 숫자에 대한 그 주제가 아니라 광야에서의 삶을 다루는 광야에서라는 것이 민수기서의 원래 책의 제목입니다. 민수기가 시작되어지는 것은 이제 그들이 출애굽을 하고 난 다음에 그 다음에 둘째 달 첫째 날 하나님으로부터 이제 모세에게 임한 그 말씀을 시작하여서 각 그 종족, 그 지파별로 숫자를 세워서 진을 짜는 그 일로 시작되어집니다. 그 일이 있기 이전에 이미 이스라엘은 어느 정도 이렇게 조직을 세웁니다. 십부장, 백부장 하면서 통치할 수 있는 조직을 세우고 또 하나님을 어떻게 섬길 것인지에 대한 율법에 대해서 받게 되어지고 성막을 통해서 어떻게 하나님께 예배를 드려야 될지에 대해서 그 나라가 통치되어지는 것과 삶에 대한 것과 예배에 대한 것들이 어느 정도 이렇게 조직을 하게 되어지죠. 그런데 이제 민수기 이때에 들어서서 드디어 조금 더 본격적으로 가나안 땅으로 들어가기 위하여서 그 전체의 나라의 숫자를 세고 진을 짜서 이동 경로와 이 모든 것들을 계획하여서 출발하기 시작합니다. 이들은 처음에 이 광야의 삶이 우리가 알듯이 그 40년, 총 40년이라고 하는 그 시간 동안 드려질 거라고는 예측을 못했을 겁니다. 곧 하나님께서 약속해 주신 그 땅으로 금방 들어갈 거라고 생각을 했을 겁니다. 근데 우리가 알듯이 시내산에서부터 출발해가지고서도 38년이라는 시간이 걸렸습니다. 참 오랜 시간이죠. 이 민수기에서는 두 번의 그 카운팅이 나옵니다. 숫자를 셀 때 어떻게 셌느냐? 전쟁을 치를 수 있는 사람들, 20명, 20세 이상의 전쟁을 치를 수 있는 사람들만 계수합니다. 그러니 더 많은 사람들이었겠죠. 노약자와 어린아이와 싸울 수 없는 분들은 다 빼고 싸울 수 있는 사람만 숫자를 셌는데 방금 성경에서 읽었던 것처럼 60만 3,550명이 계수가 됩니다. 적지 않은 숫자죠. 그 광야 한복판에 나라도 없는데 민족이 그런 많은 숫자가 있다고 생각할 때 적지 않은 숫자입니다. 근데 공교롭게도 이 많은 숫자가 첫 번째 카운트 됐던 이 숫자가 여러분 다 아시죠? 다 죽습니다. 광야에서 어떤 사건이 있죠. 사정이 있죠. 이제 다시 가나안 땅으로 들어가기 위해서 민수기 후반부에 다시 한번 카운트를 합니다. 참 재밌어요. 그 다 죽었던 그 숫자에 거의 비슷하게 다시 그 숫자가 채워집니다. 그러니까 출애굽한 그 인원을 채워서 다시 가나안으로, 결국은 하나님은 그분의 목적한 바를 결국은 이루셔요. 처음 셌을 때가 60만 3,550명이었는데 뒤에 다시 셌을 때 60만 1,730명이에요.
<laughs> 놀래지도 않으시네. 하나님이 너무나도 기가 막힌 거예요. 이 광야의 그 시대이다 보니까 주로 기쁘고 즐거운 것들은 많이 나오지 않습니다. 38년의 시간 동안 이것이 계속 반복됩니다. 원망과 불평과 방황과 다시 하나님의 가르침과 짐 싸 다시 이동, 짐 풀어 다시. 38년 동안 계속 이 일만 합니다. 어떤 시간은 굉장히 그 의미가 있는 건데 어찌 보면 이스라엘 백성들 입장에서는 이 38년의 시간이 너무 허무한 거예요. 38년 동안 이것만 해요. 광야에서 짐 쌌다가 풀었다, 짐 쌌다 풀었다가. 그러니 원망이 나올 수밖에요. 불평이 나올 수밖에 없죠. 하나님은 왜 그런 일들을 하셨을까? 고린도전서의 이 말씀 보면 이것은 우리에게 본보기가 되어진다라고 말씀하세요. 고린도전서 10장의 말씀을 보면은 하나님은 이 38년이라고 하는 이 시간들이 결국 우리 교회, 신약 성도의 교회를 가리키는 것이고, 조금 더 넓게 확장한다면 우리 성도들의 삶을 이 광야에 비추어서 보여주고 있습니다. 가나안이라고 하는 그 목적한 바가 우리가 원하는 그 단시간 내에 하나님께서 기대하시는 그 단시간에 들어갈 수도 있고, 어찌 보면 우리 편에서 그 행함에 따라서 우리의 입장에서 의미가 없이 계속해서 풀고 다시 싸고 풀고 다시 싸는 38년의 시간처럼 방황과 원망으로 끝날 수도 있는 것이 우리의 인생이요 처지다라는 겁니다. 우리에게 지혜가 있길 원합니다. 우리의 인생길 광야길을 어떠한 마음으로 살아갈까? 광야를 지금 눈앞에 두고 있는 백성들에게 하나님은 그 광야를 이런 마음으로, 이런 자세로, 이런 폼으로 나아가라라고 하면서 본문의 말씀을 주고 있는 것입니다. 2장 전체가 오늘 이 내용인데 본문의 말씀을 우리가 읽은 이 말씀을 중심하여서 함께 교훈을 얻도록 하겠습니다. 광야를 어떻게 지나가야 될 것인가? 그 광야의 중심을 어디다 놓고 가야 될 것인가에 대해서 먼저 말씀해 주고 있어요. 우리 같이 읽었던 2장 17절의 말씀 다시 한번 읽어볼까요? 같이 읽습니다. 시작. 그 다음에 회막의 레위인의 진영과 함께 모든 진영의 중앙에 있어 행진하되 그들의 진친 순서대로 각 사람은 자기의 위치에서 자기들의 길을 따라 앞으로 행진할지니라. 아멘. 좀 힌트를 잡으셨습니까?
진을 만드는데 그 뭐 보기 좋은 순서대로 막 이렇게 일렬로 서 해가지고 너 이쪽 너 이쪽 이렇게 막 가는 게 아니에요. 중앙에 무얼 두고 그 좌우 앞 뒤에 무얼 두고 거기에 맞춰 그리고 그 중앙을 호위하고 지키는 자가 누구가 되어져서 그 진을 따라서 깃발을 따라서 모이고 흩어지며 행군하여 나아가라 라고 하면서 정확하게 그 광야를 통과할 방법을 말씀해 줍니다. 주목해야 될 것이 있어요. 뭔가 중심을 어디다 두고 살아갈 것인가에 대해서 먼저 설명을 해 주셨다는 겁니다. 우리가 보면은 살아있는 모든 것들이나 뭔가 튼튼하게 그 자리를 지켜주고 있는 것들은 다 중심이 있습니다. 중심이 없어지면 생명도 무너지고 스테디하는 그런 모든 것들도 무너지고 맙니다. 그러지 않아요? 우리가 살고 있는 이 태양계라고 하는 것도 우주도 그 넓은 걸 다 헤아릴 수 없겠지만 우리 작은 지구를 생각해 보면은 태양을 중심으로 해서 움직이고 있어요. 이 태양이 없어지면 어떻게 될까요? 바로 죽음인 거죠. 나라의 중심은 지도자가 되어지고 또 각 가정의 중심은 누굽니까? 아이들? 아버지. 부모님이 그 중심이 되어지죠. 아무것도 안 하는 거 있어도 이렇게 해주는 어른 한 분이 계셔야 돼요, 집에. 그게 중심이에요. 그렇겠죠? 이 건물들도 중심이 있으니까 버텨주고 있는 겁니다. 살아있지 않는 것도 중심이 있으니까 버텨주는 거예요. 그 다 힘이 모이는 중심마다 기둥을 세워놨기 때문에 이것이 무너지지 않는 거예요. 그 중심이 무너지면 생명이 죽는 것이고 그 어떤 것도 제대로 위치를 할 수가 없는 것입니다. 그 중심이 무언가가 대단히 중요한 것이죠. 곧 이것이 우리가 무엇을 중심으로 두고 살아가느냐에 따라서 삶의 질이 바뀌어지게 됩니다. 아내가 내 인생의 중심이다라고 하는 그런 남편들이 있다고 한다면 가정이 평안하겠죠. 그 남편은 애처가가 되겠죠. 뭐든 그냥 우리 와이프 중심으로. 소망과 기대뿐일 거예요. <laughs> 쉽지 않은 일이죠. 나라가 중심이 된 사람은 애국심을 가지고 살아갈 것이고, 어떤 지도자가 자신의 중심이 된 사람은 그를 위하여서 충정을 다 바쳐서 모든 어려움과 고난들을 정면으로 맞으며 그 왕을 지켜나갈 겁니다. 이처럼 삶의 중심이 무엇이냐에 따라서 우리 인생의 가치관과 질이 바뀌어지는 것입니다. 여러분, 여러분에게는 무엇이 중심입니까? 여러분의 삶에는 무엇이 중심인가요?
얼렁얼렁 떠오르는 것들이 몇 가지 있죠. 보통의 사람들이 그 마음의 중심에 두고 살아가는 것들이 뭐 이런 것들이 있습니다. 예를 들면 재산, 돈, 어떤 명예, 즐거움, 또 권세, 행복한 가정, 내 자녀, 혹은 또 건강, 이런 것들이 내 인생의 내 마음의 중심에 있는 경우들이 뭐 대단히 많죠. 그러지 않아요? 우리들도 좀 그런 많은 부분들이 우리 중심에 있지 않나요? 뭐 그런데 잘 생각해 봐야 되는 겁니다. 이것이 내 인생의 중심에 있어도 되는가? 다 소중한 것들입니다. 물질, 명예, 즐거움, 권세, 행복한 가정, 건강, 이런 것들 다 소중한 것들이에요. 그러나 그것이 내 인생의 중심에 있어도 되는가? 그렇지 않다는 얘기예요. 이런 것들은 주변에 있어도 되는 것들입니다. 소중한 것이지만 내 인생의 주변에 있어도 되는 거예요. 몸으로 따진다고 한다면 팔과 다리예요. 하나 떨어져 나가도 치명적이긴 하지만 아직 목숨이 살아있는 그런 일들이 되어지는 것이죠. 돈이라는 것이 대단히 중요합니다. 이거 있으면은 인생이 편하잖아요. 뭐 가져봤어야 이걸 이해할 텐데, 이해되시는 분도 계실 거고 안 되시는 분도 계실 거고, 이게 많으면 많을수록 좋아요. 편하니까요. 사람을 편하게 만드니까. 그렇지만 이 물질이라는 것은 독수리처럼 날아간다라고 얘기를 합니다. 때가 되어지고 상황이 되어지면 어떤 것이 틀어지면, 잘 아시잖아요. 홈레스들, 원래부터 홈레스 아닌 사람들 많아요. 그 병원 payment 못하다가 홈레스 된 분들도 되게 많아요. 돈을 가지고 있어도 내 안에 있을 때나 돈이지 내 거지, 어떤 상황이 발생되어지면은 독수리처럼 그냥 날개치면서 없어져 버리는 게 물질이에요. 그거 내 중심으로 살고 있다가 그 내 중심에 있던 그 돈이 없어져 버리면 어떻게 알겠습니까? 돈 없어지면 인생 망가지는 것이고 뭐 가야 되는, 죽어야 되는 거예요? 실제로 그렇게 생각하는 사람들이 굉장히 많은 겁니다. 권세라는 것이 내 중심에 있는가? 권세는 언젠가는 내려오게 돼 있는 거예요. 그거 영원한 거 아니잖아요. 근데 그거 내려놓지 못하고 계속 잡고 있다가 사람들이 좀 그 권세 말년에 좀 안 좋은 모습 보이고 내려오는 사람들이 얼마나 많습니까? 권세는 영원한 것이 아니에요. 욕심은 어떻습니까? 내게 있는 것들을 채우고자 하는 욕심. 그건 무저갱이에요. 밑이 없어요. 담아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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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 욕심은 한이 없어요. 끝이 없어요. 적당한 선을 모르고 살아가는 것이죠. 가족은 어떤가요?
가족 소중합니다. 그러나 그 가족도 언젠가는 이별하는 겁니다. 내 어머니와 내 아버지가 영원히 나와 함께 있을 수 없는 거예요. 나의 자식들이 나와 영원히 할 수 있는 게 아니에요. 시집가고 장가가면 떠나 보내야 되는 거예요. 늘 나와 있는 게 아니에요. 늘 나와 있어야 된다라고 생각하니까 오히려 그것이 가정의 문제가 되어지는 겁니다. 영원한 거 아닙니다. 건강은 어떤가요? 이게 가장 내 중심에 있어서는 안 되는 겁니다. 건강은 내가 보장할 수 없어요. 우리 조금 전에 기도했죠? 그분 건강하신 분이에요. 그 건강 더 유지하려고 짐에 가서 열심히 운동하다가 주저앉으셨어요. 내일을 보장하고 장담할 수 없는 것이 우리의 건강입니다. 자, 이런 것들이 우리 삶의 중심에 있으면 그런 것이 있다가 좋아요, 유지될 때는. 그런데 그것이 무너져 버리면 그럼 내 삶도 무너지는 것이냐? 그게 아니란 겁니다. 그런 것들은 주변에 있는 것들이에요. 하나가 무너지면 다른 것이 와서 대신 그 자리를 좀 채워줘도 되는 그 정도의 것들이에요. 그러니 이와 같은 것들이 내 주변 것들을 가지고서 감사하고 잘 활용하시고 기회가 되어지면 나누시면서 함께 그것을 배가시키고 하는 그런 삶의 지혜가 우리 모두에게 있기를 축복을 합니다. 그러니 지혜가 필요합니다. 내 삶의 중심에 무엇을 둘까? 또 내 삶의 주변에 무엇을 좀 배치할까? 믿음의 눈을 가지고서 안목을 가지고서 그것을 잘 배치하면서 바라보며 나아가는 믿음의 지혜, 삶의 지혜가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모두에게 있기를 축복합니다. 그렇다고 한다면 무엇을 우리 삶의 중심에 둬야 될까? 본문의 말씀이 바로 그것을 얘기해주고 있는 것입니다. 숫자를 세워라. 지파별로 20세 이상의 싸울 만한 자로 세워라. 그래서 동서남북 좌우로 그렇게 진을 쳐라. 그 중앙에는 성막이 있게 하고 그 성막을 또한 레위인들이 지켜나아가라고 합니다. 이 모든 진들은 전쟁을 치르기에 적당한 포메이션이 되어집니다. 동편에는 유다 지파를 중심으로 세워지고 남편은 루벤 지파를, 또 서편에는 에브라임 지파를, 북쪽에는 단 지파를 중심으로 하여서 각각 지파의 깃발을 들게끔 하고 그 깃발을 보면서 모여 하면 모이는 거고 흩어져 하면 흩어지고 쉬고 하는 일들이 벌어집니다. 레위인들은 그 숫자에서 뺍니다. 특별히 레위인들은 따로 숫자를 세워서 다른 일을 맡깁니다. 어떤 일을 맡기느냐? 성막을 관리하는 일을 맡깁니다. 즉 이 말은 사람 대 사람으로 싸워야 되는 전쟁도 있지만 사람이 아닌 또 다른 차원의 전쟁이 있다는 것을 하나님께서 말씀을 해주시는 겁니다. 그 전쟁을 치르기에 레위인들을 따로 세웁니다. 여러분들, 이것이 이제 그들의 삶의 일상이 되어집니다. 얼마 동안? 38년 동안.
이게 그냥 훈련이 되어진 거예요. 모여! 그러면 깃발 보고 모이고, 흩어져 하면 쉬고. 삶이 그냥 훈련 자체가 되어졌습니다. 그러니까 어느 뭘 하든지 간에 눈을 돌려 중앙을 바라보면 언제나 거기에는 하나님의 성막이 있습니다. 언제나 그곳에 거기가 있어요. 그들의 삶에 무엇이 중심이 되어지느냐? 하나님의 말씀과 하나님의 가르침과 그와 같은 데 그들의 삶의 중심이 되라고 얘기해주고 있는 것입니다. 레위인들을 그 진 중앙에 세우던 이유가 바로 거기에 있었어요. 레위인들은 그 중앙에서 그들 모든 심령들에게 중심을 잡아줄 만한 영적인 그 전쟁에 있어서 그 심령을 이끌고 또 앞서 나아가서 그것을 행하며 나아가라라는 의미로 레위 지파들을 그 중앙에 두었습니다. 그 일을 하는 레위 지파들도 자기들 마음대로 자기들 임의대로 하는 것이 아니었어요. 오히려 더욱더 조심스러워하지 않으면은 외부에서 온 적에 의해서 죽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 그분 자신으로부터 죽게 되어지는 아주 더 많은 엄격함을 가지고서 성막을 중심하여 살아갈 것을 얘기해 줍니다. 레위인 중에도 어떤 사람은 물품을 관리하고 어떤 사람은 막을 관리하고 어떤 사람은 그것을 메고 이동하고 하는 각자 각자의 사람에 따라서 해야 할 분량을 담당을 세웁니다. 그래서 허투루 또는 함부로 경솔하게 누가 임의대로 무언가를 만지거나 들어가거나 하면은 죽임을 당할 것이라고 경고를 합니다. 외부의 적에 의해서가 아니라 그냥 하나님 자신에게 죽는 거예요. 무슨 의미일까? 사명을 따라서 자신의 직분을 감당해야 될 것을 얘기해주고 있는 것입니다. 이게 어떤 의미일까? 이것을 이제 오늘 신약교회로 말을 한다고 한다면 하나님의 교회를 중심으로 하여서 하나님의 말씀을 따라 교회를 중심하여 자신의 삶들을 살아나가는, 싸워 나아가는, 전쟁하는 마음으로 자신의 삶을, 믿음의 삶을 살아갈 것들에 대한 교훈의 말씀입니다. 이것이 하루하루가 훈련이 되어졌고 정말 전쟁이 벌어진다면 그 훈련되어진 대로 그대로 싸움에서 이제 이기게 되어지는 것이죠. 민수기에서의 말씀에서 전투에서 그런 일들이 벌어지는 것입니다. 그러니 오늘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오늘 우리의 교회의 삶은 영적 전투를 위한 싸움의 훈련이 된다라는 사실을 기억하시길 바랍니다. 교회를 중심으로 하여서 내 신앙이 견고하게 공고하게 잘 서 있었을 때에 내 중심이 흔들리지 않게 되어지고 주위의 것들이 가끔 무너지는 일이 있다 할지라도 중심이 든든하기에 버틸 수 있고 회복할 수 있는 그런 은혜가 있는 겁니다. 광야는 그처럼 성전을 중심으로 해서 걸어 나아가야 목적한 바에 도달할 수 있는 그런 곳이었습니다. 광야는 그런 곳이에요. 성전을 중심으로 살아가야 견딜 수 있었고 성전을 중심으로 살아가야 버틸 수 있었습니다. 성전을 따라서 가야 목적한 바에 도달할 수가 있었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모두에게도 그런 믿음의 일들이 이루어지기를, 실현되어지기를 축복합니다. 하루하루가 훈련이에요. 훈련이라는 게 뭡니까? 우리 군대 갔다 온 청년들은 다 아시지만, 어른들은 다 아시지만, 실제로 벌어진 일이 아닌데 실제 벌어질 일처럼 그것을 예상하고 거기에 예비하고 대응하는 게 훈련이잖아요. 정말 적이 없는데도 적이 있다고 생각하고서 막 달려가서 싸우고 막 그렇게 하는 거잖아요. 정말 적이 없어요. 지금 우리의 삶에 정말 적이 없을 수 있어요, 여러분. 정말 편안할 수 있어요. 그러나 언제 적이 올지 모르는 겁니다. 상황이 닥칠지 모르는 겁니다. 어느 날 건강을 잃고, 어느 날 물질을 잃을 수 있고, 어느 날 가족을 잃을 수도 있고, 어느 날 내 명예를 잃을 수도 있고, 각자 각자가 생각하는 그 치명적인 것들을 통해서 사단은 우리를 공격할 수가 있는 거예요. 그때에 훈련되어지지 않으면 무너집니다. 엉뚱한 것이 중심에 있다가 그 중심이 무너져 버리면 자신도 무너져 버립니다. 제가 군대에 갔었을 때, 용서하고 들으세요. 지루할 수 있는데, 훈련소에 들어갔는데 밥 먹을 때마다 이 조교들이 오리걸음을 시키는 거예요. 얼마나 짜증이 나요. 배는 고픈데 밥 먹으러 갈 때마다 오리걸음이 뭔지 아세요? 앉아가지고 걷는, 이렇게 걷게끔 하는 거 조금만 해보세요, 여러분들 집에서. 권사님 되게 힘들어요. 권사님 하지 마세요. 밥 먹을 때마다 이걸 시키는 거예요. 너무 짜증나는 거예요. 그럼 어떻게 해요? 그래도 밥은 먹어야 되고 어디 도망갈 수도 없고 <laughs> 시키는 대로 하는 거죠. 그러니까 이게 한 2주, 3주가 지나니까 다리의 힘이 틀려지는 거죠. 맨 마지막 훈련의 대미를 장식하는 것이 행군인데, 하룻밤 사이에 40km 이상을 이제 그 군장을 메고서 행군을 하는 겁니다. 직접 안 해보면 잘 몰라요. 그 군장이 굉장히 무거운데 그것을 군장도 안 맨 교관을 따라서 쫓아가면 자기들은 가벼우니까 막 갑니다. 밑에 따라가는 애들은 막 죽을 지경인 거예요. 그런데 그것을 쫓아가는 거죠. 그게 그때 이해됐어요, 저는. 아, 이 조교들이 왜 밥 먹을 때마다 오리걸음을 시켰는지 그때 이해가 됐어요. 여러분들, 우리가 교회 생활하고 믿음 생활하고 하는 것들이 때로는 힘들고 어려울 때가 있고 내 인생의 중심에 있는 것들이 아닌데 나를 왜 이렇게 나에게 스트레스를 줄까 하는 것들이 있을 수가 있어요. 그러나 믿음의 일들을 여러분 중심에 둬야 됩니다.
중심을 둬야 돼요. 그리 할 때에 힘들고 어려운 상황이 내게 닥쳤을 때에 나를 지켜주는 가장 근본적인 힘이 되어집니다. 광야길을 가야 되는 이 백성들에게 하나님은 성전을 중심으로 하여서 가라라고 지금 말씀을 주고 있는 것입니다. 이 말씀을 받는 우리 신약교회 성도들로서 오늘 그러면 우리가 어떻게 해야 될 것인가? 교회를 바라볼 때에 아, 교회는 싸우는 곳이구나, 전투하는 곳이구나, 이것을 깊이 잘 새길 수 있기를 바랍니다. 교회는 우리가 머무르고 우리가 즐거울 수 있을 만한 공간을 만드는 장소가 아닙니다. 요즘 교회들 너무 예쁘게 잘 짓습니다. 카페도 짓고 모임 예쁘게 할 수 있는 수많은 것들, 정말 가고 싶게끔 만들어 놓는 정말 예쁘게 만드는 교회들이 얼마나 많은지 모릅니다. 그러나 교회는 사람이 머물기에 적당하고 좋을 만한 장소를 만드는 곳이 아닙니다. 교회는 싸우기 위해 모이는 곳입니다. 무엇? 영적인 전투. 다른 말로 한다면 하나님의 역사, 하나님의 일을 이루기 위해서, 하나님의 나라에 도달하기 위해서 모이는 곳이 교회입니다. 교회가 교회다워지는 것도, 교회의 명예도, 교회의 좋은 소문도 다 여기에 있는 것입니다. 성도 여러분, 교회는 영적인 싸움을, 영적인 일을 하는 곳으로 모여지는 것이다. 이것을 분명히 마음에 새기고 교회를 사랑하시고 돌아보며 나가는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그러니 교회가 싸울 때 나 또한 싸우는 겁니다. 나 자신도 싸워야 되는 거예요. 본인 그럴듯하게 교회가 좀 싸워가는 것 같고 좀 build up 되어지고 좀 힘이 되어지는 것 같다라고 하면서 기분 좋아하고 나는 거기에서 안심하고 있기에 적당하지 않다는 얘기예요. 나도 싸우는 거예요. 결과적으로 볼 때 교회 이름으로 잘 싸워나가는 것 같다가도 스스로가 무너지고 있고 내가 무너지고 있다라고 한다면 그것은 지금 우리가 신앙생활을 자각하고 있는 것이 아닌 겁니다. 결과는 이겼는데 나는 무너져 있는 경우들이 있는 겁니다. 그러지 않아요? 군대가 가서 군대 전체적으로는 이겼는데 거기에는 죽어나간 병사들도 있는 겁니다. 내 자신이 내 심령에서 싸우고 있어야 돼요. 이기고 나가시길 바랍니다. 믿음으로 이겨나가세요. 바라보시고 소망하며 나아가십시오. 이 싸움을 어떻게 할 것인가? 교회를 중심으로 하여서 싸워나가는 겁니다. 우리 영혼이 힘들고 지칠 때에 집에 가면 마음이 평안해지고 다시 힘 얻고 위로도 얻고 그러죠. 교회는 영적인 집입니다. 교회를 중심으로 모여서 교회에 오실 때마다 하나님으로부터 힘을 얻으십시오.
사모하시고 기대하시고 바라보세요. 그럼 그 하나님은 상한 심령을 회복시키시고 바라고 기대하는 심령을 만족시켜 주십니다. 제가 믿고 섬기는 하나님은 그런 하나님입니다. 왜? 내 영혼이 힘들고 지칠 때 하나님 앞에 나와 기도하고 의지할 때에 사람이 주지 않는 하나님께서 주시는 힘을 다시 얻거든요. 저는 여러분에게도 동일한 하나님의 은혜가 있고 도우심이 있을 줄로 믿습니다. 그러니 교회를 중심하여서, 교회를 통하여서 힘을 얻고 위로를 얻고 새 힘을 회복하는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들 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또 한 가지 기억해야 될 거, 교회에 모이면은 사람이 먼저 보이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말씀이 먼저 보이기를 권면합니다. 우리는 하나님의 말씀으로 싸우는 자들입니다. 자기 의와 자기 자존심으로 믿음의 싸움을 싸우는 것이 아닙니다. 오히려 자기 의와 자존심은 믿음의 싸움을 망치는 경우들이 너무나도 많습니다. 내 것을 내려놓고 하나님의 것을 붙잡아야 믿음의 경주를 하고 믿음의 싸움을 할 수가 있는 겁니다. 깨달아지십니까? 더불어 이 믿음의 질서를 따라서 잘 행할 수 있기를 바라요. 오늘 본문절의 말씀을 보니까 이렇게 얘기하죠. 그 다음에 회막이 레위인의 진영과 함께 있어 모든 진영의 중앙에 있고 행진은 하되 그들의 진친 순서대로 각 사람은 자기의 위치에서 자기들의 길을 따라 앞으로 행진할지니라. 우리가 교회에서 각자 각자의 직분을 받고 사역의 필드를 각자가 얻었습니다. 각각의 곳에서 성실하게 잘 이 일을 행하여 나아갑시다. 이게 싸우는 일이에요. 말씀을 전하는 자는 이 위치에서 성실하게 말씀을 전할 것이고, 또 교회를 돌아보며 섬기는 위치에 있는 분들은 열심히 잘 섬기고, 돌아보며 기도하시는 분들은 열심히 그와 같은 일들을 하고 열심히 찬양하고, 각자 각자에서 일을 행하다 보면 우리의 그 행진이, 이 마치가 제대로 잘 되어지지 않겠습니까? 아멘. 할렐루야. 말씀을 정리하도록 하겠습니다. 보기 좋으라고 이렇게 진영을 짜라고 말씀하신 것이 아니에요. 보기 좋게 3등분씩 3등분씩 나누어서 멋있지 않을까? <laughs> 이게 아니에요. 싸우기 위해서 진영을 짜았습니다. 교회는 우리가 머물기에 보기 좋게 하려고 모이는 곳이 아니다. 하나님의 일을 하기 위해서 모이는 곳이다. 이것을 잘 기억합시다.
우리의 싸움이 아니라 하나님의 영적 싸움임을 기억하면서 갑시다. 더불어서 내 삶의 중심에 둘 것이 무엇인지, 그리고 내 삶의 주변에 좀 소중한 것이긴 하지만 그래도 주변에 두면서 살아가도 되는 것이 무엇인지를 아는 그 지혜를 구하면서 살 수 있기를 권면합니다. 그로 인하여서 우리 남은 모든 인생 이 광야길 영적 전투에서 잘 승리하고 기쁨을 누리면서 우리가 도달해야 될 그 땅을 참으로 기쁨으로 잘 받는 영적 승리가 있는 인생 다 되어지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